엠비가 도대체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어떻게 이대남들 극우화 조작을 했는지, 어떤 공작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공작이라고 규정 지을 만한 법적 판단이 나왔는지 이 두 가지만 깔끔하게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음. 예. 아, 궁금하네 이거. 네.
네, 팩트 위주로 언론 방송에 나온 내용만 딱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빠지겠습니다.
네. 네.
일단 첫 번째 사진 보여드리면 두 명의 인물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한 명이 원세훈
음.
원세훈
국정원장이었고요.
예.
엠비 때 국정원장이었습니다.
김관 맞습니다. 그리고 엠비 때 국방부 장관을 했던 김관진.
아, 김관진.
네.
밑에 이제 적어놓기도 했는데 원세훈 같은 경우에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그 가, 감형 후에 가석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때 당시 이제
아.
음.
꼼수 특혜다 음. 이런 논란이 있었고요. 김관진 같은 경우에도 이십삼 년에 이 년 실형 선고를 받습니다.
예.
근데 그리고 이십사 년 설 특별 사면으로 똑같이 윤석열이 풀어줍니다. 음. 그럼 이들을 왜 풀어주는 것인가?
음.
이거에 대해서 좀 저는 관심 있게 봤었는데 두 번째 사진을 바로 이어가 볼게요. 이때 당시에 이 체계도를 좀 오른쪽 그 상단에 보시면 국방부 김관진 장관이 맨 위에 있죠. 그리고 그 밑에 옥도경이라고 있습니다. 음. 이제 그 사이버 사령관인데 음. 그리고 쭉 연결돼서 청와대랑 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연제욱 전 사이버 사령관 이렇게 지금 청와대랑 국방부 그리고 앞에 국정원도 말씀드렸고 당정청 경찰까지도 다 연결이 돼서 이들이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각종 공작들을 저질렀다 볼 수
예.
네.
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국정원 그 맨 위에 있고 그 밑에 심리전단이 있고요. 그 아래에 산하 파트장 막 삼십 개 팀이 있습니다.
어.
무려 삼천오백 명의 댓글 부대들이 있었고요.
와. 네.
그리고 별도의 또 사이버 외곽팀이 있어요. 외곽 그 외주를 준 거죠.
음. 예.
네.
이런 식으로 당시 가장 영향력이 있던 아고라 그리고 오늘의 유머 이런 커뮤니티 이런 데를 말 그대로 박살내겠다.
음.
이런 각오로 실제로 실전에 투입을 시킵니다.
어.
예.
여기 이제 국정원 특활비가 쓰이고요.
어.
서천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서천호 지금 국회의원입니다.
네, 현역 의원인데 어떤 일을 했었나 이게 중요한데요.
언제 어떤 일?
그 이명박 정부 때 그리고 박근혜 정부 그 시기에
이명박 때. 네.
네.
국정원하고 경찰의 주요 요직을 다 차지합니다.
어.
서천호가?
네.
네.
그러면서 어떤 일들을 했냐면 이제 두 번째 줄에 적어놨는데 최동욱 전 검찰총장 사찰이라든지 막 재판 증거 조작, 그 유우성 씨 사건 아시죠?
예, 예, 서울시 공무원.
그 조작하고 그리고 국정원 댓글 수사 재판을 방해하고요.
네. 음.
희망버스 그 댓글 공작하는 등 이런 여러 일들을 가담 그 주도했다고. 원세훈 국정원이 저런 식으로 심리전에서 표적 일 호로 삼은 게 누구냐? 바로 노무현 전 대통령입니다.
아.
심지어 노무현 대통령께서 정, 그 임기를 마치시고 고향으로 돌아가셨잖아요.
네.
예.
개인 홈페이지에 시민들과 소통하려고 글을 올리시는데 거기에도 심지어 쫓아와가지고 모니터링하고 막 악플 달고 그랬어요.
아, 와.
그리고 그 앞서 말씀드린 원세훈이 논두렁 시계도 그 보도를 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예.
아.
그리고 일베를 통해서 배포를 한 거예요. 음. 마치
여기 있네. 일베 디씨통의 확산.
맞습니다.
여기 있잖아. 지금 일베 디씨는 아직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예예.
네.
여기 안에서 노는 애들이 바로 이대남들인 거예요.
네.
아.
이때부터 만들어진 것이고 이들이 극우화됐다.
예.
음.
이것이 왜 음모론이냐.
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